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자비를 받으십시오. 하는 일마다 다 잘 되시고 무도장 콜라테 캬바레 가서 벤치 받지 마시고 마음씨 좋은 여사님들 두루두루 많이 많이 꿰차시기 부처님께 기도합니다. 우리 혼자 사시는 형님 아우님들, 무도장에서 착하신 여사님들이 대문에 서로 들어오겠다고 문 고리에 넘어지고 코가 깨지고 또 안방에 먼저 들어오겠다고 서로 부딪혀서 넘어지고 이마빠 깨지고 그렇게 하여 주시옵소서. 대자대비 부처님, 천수천안 관제 보살님, 약사암에서 기도합니다.
형민아, 일로 와봐. 아빠 조금만 봐봐.
이 영상 보시는 형님 아우님들, 오늘도 아침에 보셨으면은 오늘 하루 로또가 당첨되시고, 참고로 안세진 댄스 학원에 오시면 일 층에 로또 팝니다. 지방에서 구입을 원하시면 사서 보내드립니다. 수고비 있습니다. 대자대비 부처님, 관자재 보살님, 지장보살님, 약사암에서 기도합니다. 부디 우리 혼자 사시는 우리 형님 아우님들, 아니면은 부인하고 사셔도 각방 쓰시고 십 년 동안 서로 소 닭 보듯이 냉장고에 포스트잇으로 이슬로 써놓고 대화하신 우리 형님 아우님들에게 아주 아주 천상 여인같이 이쁜 여인들이 하늘에서 부처님의 은덕으로 쭉쭉 형님들 꿰차게 하여 주시옵소서.
이 절은 신라시대 때부터 있었다고 하니까 지금부터 천오백 년 된 터입니다. 기도발이 엄청나겠죠. 천오백 년 동안 이 한 터를 지킨다는 것은 이 터의 지력이 상당하다고 생각됩니다. 이 기도를 받으신 우리 형님 아우님들, 아침에 들으신 형님 아우님들은 오늘 무도장 가서 참 좋으신 여사님 전화번호 한 열 개는 꼭 따게 하여 주시고, 만약에 무도장 갔다 와서 저녁에 취침자리에 들은 형님 아우님은 내일 무도장 가셔서 아주 아주 천상에서 내려오는 선녀 같은 여사님 삼십 개만 따다 따서 복숭아 따듯 따서 돌아가실 때 삼십 명이 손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처님. 그리고 이 방송 보시는 형님 아우님, 꼬부쳐놓은 돈 있으면은 안세진이 개인회생 했는데 그쪽으로 좀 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제 기도발로, 약사하면서 드리는 기도발로 무도장 가서 전화번호 많이 따셨으니까 다 제가 기도한 덕이 옵니다. 방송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큰 복이 하늘에서 내리시길, 내리실 겁니다. 믿사옵니다. 믿사옵니다. 감사합니다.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.